Push push 뽀로로 풍선 만들기. 풍선을 끼우고 push push. 와, 뽀로로다. Push push. 반짝이 풍선 push push. 풍선으로 내가 다 만들어요. 와, Push push 뽀로로 풍선 만들기.
뽀로로를 push push 누르면 풍선이 불어지는 푸쉬 푸쉬 뽀로로 풍선만들기. 뽀로로 풍선 만들기에는 풍선 가게와 다양한 뽀로로 풍선 그리고 액세서리가 들어있어요. 이제 풍선을 불어볼까요? 마음에 드는 풍선을 골라 풍선 가게의 뽀로로 머리에 풍선을 꽂고 돌린 후 뽀로로를 push push 눌러주세요. 다 불어진 풍선을 빼면 풍선을 묶지 않아도 바람이 빠지지 않아요. 불어진 풍선에 풍선 막대를 꽂으면 뽀로로 막대 풍선 완성! 반짝이 풍선도 불어서 막대 풍선으로 만들 수 있어요. 고무 풍선도 쉽게 불 수 있어요. 고무 풍선에 연결관을 끼우고 뽀로로 머리에 꽂아 push push 누르면 고무 풍선도 쉽게 불어져요. 내가 만든 뽀로로 풍선으로 액세서리도 만들 수 있어요. 막대를 연결한 캐릭터 풍선을 바람개비에 톡 끼워주면 뽀로로 바람개비 완성! 귀여운 머리띠도 만들 수 있어요. 머리띠 양쪽에 얼굴 풍선을 톡톡 끼워주면 뽀로로 머리띠 만들기 끝! 얼굴 풍선을 머리핀에 끼우면 예쁜 머리핀도 만들 수 있어요. 풍선의 바람을 빼고 싶으면 뽀로로 옆 바람 빠지는 홀에 풍선을 꽂고 손으로 풍선을 눌러주세요. 바람이 빠진 풍선은 다시 뽀로로에 꽂아 풍선 만들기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집에서도 나 혼자 쉽게 뽀로로 풍선을 만들 수 있는 푸쉬 푸쉬 뽀로로 풍선 만들기!